네, 안녕하세요. 김호선, 김, 김선지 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김오지.
자, 무, 무게를 시작하겠습니다.
그 캐릭터 이거임? 우리 초보로 보면 어떡함?
우린 초보 아닙니다. 오해, no no no.
진심인데.
저 초보 아닙니다.
벌써 백?
아. 자, 제가 배, 최고 기록 이백이십삼입니다. 호지 차례 캐리, 배경 화면도 바꿀게요.
캐릭터 좀 바꾸자.
중국으로 바꾸겠습니다. 따따따따따.
에이, 차례야!
네, 제가 오늘 두 개를 올렸어요. 무게.
요걸 찍으면 두 개입니다.
따다다다다. 네. 따다다다다다다.
우리도 언젠간 유튜브 구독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 돼!
구독, 좋아요 안 누르면 나쁜 일이 생긴다.
구독, 좋아요 누르면 복 나온, 네.
자, 뭐가 나올까요?
어? 무슨 광고지? 재밌는 광고네.
광고를 하면 나,
응, 야, 이
자, 싸우는 광고네요. 곧 누가 이길까? 궁금해, 궁금해.
당연히 파랑, 빨랑이가 이기지.
중국이 이겼, 이기겠습니다, 왠지.
파랑이가. 제발!
누굴까? 우와! 팔십.
팔십 개는,
야, 아,
아, 받은 거네. Yes. 좋지? 아, 야이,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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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아.
죽었습니다. 죽었대요. 죽었대요. 자, 그러면 다음 화에 봐요.